그동안 여러분들 여름, 어, 여름 동안 어, 많은 시간이 걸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지 못했는데 그 점 어, 여러분들께 사과 말씀드리고, 그 이제 여름과 끝난과 동시에 지금 많은 행사와 대회가 시즌이 많이 열렸는데 여러분들도 그동안 어, 실력 많이 갈고 닦았던 걸 많은 대회 때 여러분들 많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어, 어, 알려드릴 것은 백핸드 그립에 대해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핸드 그립, 우리들이 어, 라켓 그립을 잡을 때 음, 많은 포핸드 그립과 백핸드 그립이 있는데, 포핸드 그립을 잡아서 사용할 때와 백핸드 그립을 사용할 때, 이 백핸드 그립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어, 잘못된 그립 방향이 잘못된 어, 방향이 많이 나옵니다. 이 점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백핸드 그립에 대해서 잡을 때 어떻게 잡아야지만 여러분들이 더 쉽게 어, 이용해서 타구를 하고 더 정확하게 칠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처음에 Eastern 그립과 Western 그립을 어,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Eastern 그립, Western 그립 그 그립 자체를 떠나서 처음에 준비 그립 자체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시, 계시고 계십니다. 이 어, 준비 그립에서 그 잡는 방향에서 엄지손가락과 이 양쪽 검지손가락이 이 라켓이 세로로 세워진 상태에서 양쪽 넓은 그립 부분이 있습니다. 이 넓은 그립 부분 자체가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양쪽 어, 이 두 손가락이 방향을 조절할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점에서 백그립을 잡을 때 제가 가까운 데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처음에 준비 그립 잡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어, 많은 코치분들께 얘기를 드려봤지만 망치를 잡아, 잡아서 사용하는 것이 아닌 음, 상대방과 악수를 하듯이 가볍게 잡아서 어, 그립을 잡도록 어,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 점에 있으면 지금 이 부분에서 라켓 그립을 잡을 때 준비 그립은 상대방과 악수를 하듯이 자연스럽게 잡은 반면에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이 상태에서 이 엄지손가락 첫 번째, 두 번째 마디가 있으면 이 첫 번째 마디 부분이 백핸드 그립에서는 모든 역할이 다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 첫 번째, 두 번째 이 마디 부분과 있을 때 이 라켓 그립이 여기 부분이 같이 지면이 같이 되는 것이 아닌 엄지손가락 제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마디 부분 위에 부분, 여기 위에 부분이 첫 번째 마디 부분, 이 부분이 그립이 잡힌 상태에서 라켓을 잡을 때 항상 여러분들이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옆에서 지금 화면을 통해서 보면 여기 그립 부분 잡음과 동시에 공간이 벌어져 있습니다. 이 공간이 벌어진 상태에서 잡아줘야지만 자연스럽게 라켓 그립을 잡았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 이 부분에서 엄지손가락 이제 역할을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드리겠는데, 그립을 잡았을 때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첫 번째가 제가 처음에 준비 그립 잡았을 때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 이 그립, 어, 손아귀가 있을 때 같이 이 그립 부분과 같이 지면을 같이 잡지 마시고 이 첫 번째 마디 부분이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잡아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부분과 같이 그립을 잡을 때 되면 여기 밑에 이 부분, 이 손바닥 부분과 또 다시 그립 부분이 같이 지면을 받치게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를 잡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 손목 스냅 역할을 많이 사용하라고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건데, 이 부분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 여기 부분, 팔 부분, 여기 부분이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 되는 경우는 이 팔 힘에 의한 손목 스냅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백핸드 그립을 잡을 때는 이 지면과 라켓 그립, 이 지면과 손바닥, 이 전체가 같이 이렇게 닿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서 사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부분에서 그립을 잡을 때 이 엄지손가락 부분이 첫 번째 마디 부분, 그립 부분을 잡은 상태에서 여기 손바닥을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전부 이렇게 일직선으로 된 자체에서 선이 보일 것입니다. 이 선 부분이 이 라켓 그립 자체가 같이 이 부분을 같이 잡힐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잡아주시면 아주 좋은 그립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부분이 되는 순간 이 손바닥 부분과 같이 이렇게 되는 순간이 되면 이 라켓이 그립 부분 자체가 전부 손바닥 자체가 망치 잡듯이 세게 움켜잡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어, 사용하지 마시고 떨어진 상태에서 잡힌 상태에서 이 선 같이 연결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 부분이 같이 떨어진과 허공이 놀게 됩니다. 이 부분을 이용해서 손목을 사용할 때 백핸드 그립에서 지금 멀리서 볼 때나 가까이서 볼 때면 여기 부분이 이 손가락과 그 다음 부분 이 손목에 의한 손목 스냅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을 이용할 때 제가 좀 다시 잘못된 부분을 말씀드리면 같이 지면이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손목을 이용할 때 이 팔에 의한 같이 이용이 사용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은 여러분들 절대 공을 치더라도 스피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떨어진 자체 그립, 떨어진 자체 그립 잡아서 여기서 손가락을 자연스럽게 이용하면서 손목과 같이 이용이 됩니다. 이 부분이 백핸드 그립에 대한 아주 유용한 손목 쌤 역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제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에서 이 손가락과 같이 엄지손가락은 라켓 헤드 무게가 있듯이 뒤로 빠질 때 떨어뜨리게 됩니다. 떨어뜨리면서 이 손가락이 자연스럽게 풀렸다가 움켜 잡으면서 다시 당기면서 손목이 순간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역할이 반동으로 의한 끊어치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끊어치는 동작. 자, 지면과 같이 이 부분이 같이 되어 있을 때 동작과 잘못된 부분은 이 부분과 그래서 정상적인 잡았을 때 이 부분과 여러분들이 지금 보기만 했을 때도 많은 틀린 부분이 같이 나오게 될 겁니다. 지면과 같이 되어 있을 때는 팔에 의한 동작이 그만큼 많이 크게 나오게 되기 때문에 손목 자체를 쓰더라도 이 힘이 여러분들 때 많은 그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항상 잡았을 때는 그립을 자연스럽게 잡은 상태에서 여기가 손가락에 의한 그립에서 손목이 놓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반복적인 연습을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은 제가 지금 멀리서 보면 앞에 면 자체가 여러분 쪽으로 상대방 쪽, 어, 쪽으로 같이 향해 있기 때문에 앞에서 정면 보면 지금 그대로 상태에서 라켓이 면 자체가 돌아가지 않고 그냥 앞뒤로 이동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지금 뒤에서 봤, 밑에서 보면 여기 자체가 이런 식으로 라켓을 놀리면서 손목을 이용하게 됩니다. 옆에서 보면 같이 조금 전에 지금 자체가 라켓이 양옆에 앞뒤로 다 봤을 때도 지금 라켓이 손가락, 손바닥 안에서 손가락 같이 지금 놀게 되게 됩니다. 움키 잡히는 순간 놀지가 않고 자연스럽게 잡은 상태에서 놀리면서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끊어치는 타구의 아주 효과적인 백핸드 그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지금 공이 상대방 쪽에서 날아올 때 상, 어, 뒤쪽에서 앞에 부분을 타고 할 때 라켓 면 자체가 정면을 보게 해서 이 엄지손가락 배 부분 쪽이 이 라켓 넓은 면 보시면 면 자체가 앞을 향했을 때 면이 양쪽이 이 세로로 세웠을 때 양쪽이 넓은 면입니다. 엄지손가락 잡힌 부분 쪽에서 넓은 부분과 엄지손가락 배 부분이 같이 정면을 향해서 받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립이 정타 앞에서 몸을 칠 때 사용할 수 있는 손 백핸드 그립 자체입니다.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또 지금 상에서는 앞에서 부분 타고 할 때 푸싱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타고 하는데 옆에서 부분 타고 할 때 드라이브 부분 나올 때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부분 자체가 지금 제가 정면으로 이렇게 잡힌 부분이지만 옆에서 보면 라켓이 지금 이제 눕힌 상태입니다. 눕힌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이 준비 그립 잡힌 상태에서 보면 이 엄지손가락 부분 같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라켓이 세로로 세워져 있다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양쪽 부분이 넓은 면이라 했습니다. 넓은 면에서 요 모서리 부분 보면 좁은 모서리 부분이 있습니다. 넓, 엄지손가락 넓은 면 받침 부분에서 약간 위에, 그 위에 좁은 모서리 부분이 그 부분을 엄지손가락을 같이 잡아서 드라이브 부분을 이용하는 것이 훨씬 유용한 드라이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이 보여드리면 넓은 면에서 여기 옆에 부분, 넓은 면에서 위에 부분, 여기 부분, 넓은 면, 옆에 부분, 위에 부분, 밑에, 위에 이 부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잘 돌려 잡을 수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칠 때 여기, 여기 제가 여기를 잡아서 사용을 하시는 이유는 멀리서 보면 준비 그립에서 엄지손가락 위에 늘 좁은 모서리 부분을 잡으면서 옆에서 칠 때 보시면 라켓이 면 자체가 정면을 향해 있는 상태에서 빠질 때 라켓이 면 자체가 천장을 보게 됩니다. 이대로 본 상태에서 라켓 그립을 잡을 때 보면 여기 부분이 넓은 면이 아닌 위에 좁은 모서리 부분을 받치고 있습니다. 제가 상태에서 잡힌 상태에서 빠지면 자연스럽게 눕게 됩니다. 그 부분에서 공을 타고 할 때 앞에 나오면서 이 손 자체가 이 부분 자체가 이대로 틀리면서 손등은 그대로 아직 천정을 보고, 보고 있습니다. 손등 자체가 완전히 돌아가지 않고 동시에 빠짐과 동시에 면 자체가 눕고 그대로 나가면서 여기서 돌려줘서 바로 타고 하는 경우, 잡아서 빠지고 타고. 지금 이 부분이 왜 유용한 그 백핸드 그립을 잡게 사용하냐면 빠지면서 여기 손가락과 같이 여기 지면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놀리면서 나가면서 끊어치는 경우, 이 부분이 손 자체가 더 이상 틀리지가 않기 때문에 정타로 면 자체가 앞을 향하게 됩니다. 제가 넓은 면을 받쳐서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칠 때도 있습니다. 넓은 면이 옆에 부분 잡혀서 칠 때는 엄지손가락이 받쳐져 있더라도 지금같이 넓은 면을 잡았을 때요. 넓은 면을 잡았을 때는 이 상태에서 잡았을 때 빠지더라도 그냥 면 자체가 그냥 그대로 빠집니다. 다시 공을 타고 할 때 여기서 옆에서 맞는 경우 이 라켓 면이 엄지손가락 힘에 의한 경우가 나와서 면이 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손등 자체도 천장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닌 앞을 향했기 때문에 라켓이 이런 식으로 많이 잘못 맞을 경우 공이 맞더라도 밑으로 향해서 네트에 많이 어, 걸리는 경우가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이 넓은 면이 아닌 위에 좁은 모서리 부분을 받쳐서 드라이브를 이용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아주 효과적인 백핸드 그립을 잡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앞에서 엄지손가락 제가 잡을 때 첫 번째 이 첫 번째 마디, 엄지손가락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이 마디가 있을 때 첫 번째 마디 부분이 라켓 그립과 같이 받쳐지면서 여기 부분이 떨어져 있게 만드는 경우, 잘못된 경우는 여기 지면을 전부 다, 다 같이 잡혔을 때 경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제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나누기 전에 이 첫 번째 모든 자세가 그립 잡는 것이 효과적인 백핸드 그립이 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이 자체가 손목을 돌릴 수 있는 그 백핸드 그립은 이 손가락에 의한, 의해서 작용을 이해하면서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끊어치는 동작이 여러분들이 백핸드 그립에서 아주 유용한 그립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그립을 잡으면서 많은 반복 연습을 꼭 해주시고 그 동작과 동시에 끊어치는 동작은 백핸드 그립에서 아주 효과적인 백핸드 그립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지면과 꽉 움켜잡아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반복 연습 잊지 마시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것을 다음에 꼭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여러분들께 바라겠습니다.
Living in.